성경은 좌와 우에 대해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편에 선 자는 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좌예요. 코로나 때, 코로나가 일어났을 때 2019년 그리고 2020년도부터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 그때 코로나가 시작되어서 교회들이 막 문을 닫고 교회들이 경찰이 쳐들어와서 우리 교회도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직도 지금 대법원에 지금 제 이름이 올라가 있어요. 지금 아직 판결이 안 났습니다. 그 판결을 지금 받아야 되는데 지금 벌써 대통령 된 지 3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판결이 안 나는 거예요. 왜? 다른 거 할 것이 많기 때문에. 다른 엉뚱한 것들을 하니까. 빨리빨리 그런 걸 판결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벌금을 내든지 아니면 그냥 기각을 시켜버리든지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붙잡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코로나 때만 해도 교회들이 예배를 드리면 아주 무섭게 식당 같은 데서는 밥을 먹고 백화점 같은 데 전철은 다 타고 다녔지만 교회는 못 모이게 했어요. 교회 가름막 쳐놓고 마스크 다 쓰고 와서도 4명 이상 못 모이게 하고 20명 이상 못 모이게 하고 그렇게 했어요. 그랬을 때 원래는 교회에서 교단장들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대형 교회나 교단장들이 어떻게 되냐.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맞이하여서 코로나 이 시대 속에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이렇게 정교 분리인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우리 교회는 코로나에 대한 그 어떤 법과 질서를 지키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것이다. 밥은 먹지 않지만 마스크 다 쓰고 그리고 앞에 칸막이도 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릴 것이다 하는 이런 어떤 굵직한 메시지가 나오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더 기도해달라고 계속해서 그 총회 또 노회 교단에서 성명서를 메시지를 계속 줘야 되는데 한 군데도 그런 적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지난번에 송도에서 로단대회 때 5,000명이 모였어요. 사랑의 교회 목회자 세미나 하면서 7,000명이 모였어요. 지난번에 동성애 반대법, 동성애법 통과 반대법 하는데 120만 명이 모였다고 했어요. 그러면 그렇게 모이듯이 지금도 나름대로 교단별로라든지 이렇게 메시지가 나와야 돼요. 우리 교단에서도 그런 공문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적어도 지금도 총회장 정도 됐으면 문자라도 보내야 돼요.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한 주간 기도합시다. 그리고 또 아니면은 작정하여 어디서 한 군데서 모여서 이럴 때 기도를 해 주십시오. 지방이면 지방의별로 모여서 기도를 해 주십시오. 하고 날짜 잡아서 이런 공문을 계속해서 보내서 그 기독교의 어떤 위력, 그리고 믿는 자들의 어떤 어떤 이 나름대로 그라운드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으니까 이전에 코로나 때 교회를 우습게 보듯이 지금도 아무리 저 광화문에 가서 꽹과리 쳐봐야 지금 저쪽 종북 세력들이나 반대 세력은 교회를 우습게 봅니다. 교회는 얼마든지 붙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왜? 교회가 하나가 되질 않으니까. 아니나 다를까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갈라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다 이게 하나님을 정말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한번 우리가 보고 이제 넘어가죠. 사도행전 4장 19절을 봅시다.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어찌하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오늘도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서두에 말씀을 했듯이 대한민국을 통해서 할 일이 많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제2의 미국 빼놓고 우리는 세계에서 미국을 빼놓으면 대한민국이 가장 선교를 많이 해요. 그리고 미국이 1위, 우리나라가 2위지만 2위하고 3위가 없는 나라인데 2위하고 3위의 그 격차는 엄청 큽니다. 3위는 죽었다 깨도 2위인 우리나라의 선교만큼 그 숫자를 따라올 수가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이 월등하게 선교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무슨 싸움이냐? 영적인 싸움입니다. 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는데 마귀는 그걸 계속해서 막아야 되고 지금 벌써 가정에 들어와서 자녀들, 남편과 아내가 벌써 종교가 갈라지게 하고 그 세상에 나가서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러워지고 이런 것들은 벌써 마귀가 이미 손을 다 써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돼야 되는데 그 일을 지금 이 대한민국을 통해 지금 K-팝이니 K-푸드니 또 조선이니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세계 얼마나 또 무기, K 병력 무기 이런 것들이 지금 세계에 얼마나가 있는지 모릅니다.